2025년의 첫 번째 주일 1월 5일 큰은혜 뉴스를 시작합니다. 지난 31일 화요일에 2024년을 은혜와 감사로 마무리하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2025년을 시작하는 송구영신 예배를 진행했습니다. 많은 성도님들께서 늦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지난 시간 주셨던 은혜를 깊게 묵상하고 2025년 하나님께서 주시는 소망을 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큰은혜교회 모든 성도님, 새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 많이 받으세요. 2024년 추수감사절에 성도님들이 마음을 모아주셨던 전쟁과 식량 지원 헌금이 기아대책에 전달되었습니다. 고통스러운 전쟁 가운데 가족과 집을 잃어버린 고아와 난민들에게 작은 희망으로 전해질 따뜻한 사랑과 섬김의 손길이 기관을 통해서 필요한 곳에 잘 전달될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지난 1월 4일 토요일에 출발한 2025년 첫 번째 해외 동계 사역팀인 인도팀이 현재 뉴델리에서 사역 중에 있습니다. 인도 땅의 다음 세대인 어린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함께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이후 1월 27일 베트남팀과 2월 3일 필리핀팀의 봉사활동에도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기름 부으심이 넘치는 금요 찬양 집회. 2025년 첫 사역팀으로 기프티드 찬양팀이 오셔서 금요 찬양 집회를 섬겨주십니다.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내 몸은 구주의 성전이니 찬양 등의 원곡자인 기프티드 팀과 창세기 말씀을 나눠주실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예수님의 몸과 피를 기억하는 성찬 예식이 2025년 오늘 첫째 주 예배 중에 진행됩니다. 오늘 1부 예배부터 4부 예배까지 성찬 예식이 진행되는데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몸과 피를 내어주셨던 놀라운 은혜를 나누는 오늘 성찬 예식을 통해 예수님의 은혜를 깊게 기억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번 무안공항 여객기 사고로 희생되신 분들을 추모하며 유가족분들과 슬픔에 빠져있는 모든 분들을 위해 성도님들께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큰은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